안녕, 집에서 쉬는 윤박사야. 오늘은 칼리크론의 사연을 들려주려고 해. 새벽 4시, 세상이 아직 고요히 잠들어 있는 시간. 나는 어둠 속에 누워 내 숨소리를 느끼며 과거와 현재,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시간들을 생각하고 있었다. 공기는 따뜻했고 정적은 오히려 포근하게 느껴졌지만 이상하게도 배는 조여오고 가슴은 묵직했다. 그때 마음속에서 조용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나 무서워. 사실 두려워할 만한 상황은 아니었고 나는 안전했다. 그런데도 그 감정은 분명히 존재했고 그 감정 안에서 잠시 머물러 있으려 하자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떠올랐다. 아버지는 언제나 우리에게 세상을 보여주고 싶어 하셨고 다양한 경험을 함께 나누며 인생을 느끼게 해주고 싶어 하셨지만 어릴 적에 나는 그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했다. 어느 여름, 아버지는 나와 남동생을 데리고 그랜드 캐니언으로 래프팅을 떠나셨다. 진흙물에 내 머리는 엉망이 됐고 나는 내내 투덜거렸다. 하지만 지금 떠오르는 장면은 다르다. 그때 아버지가 진짜로 전해주고 싶었던 것은 호기심, 모험심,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마음이었다. 기억은 그보다 더 먼 곳으로 이어졌다. 아버지의 삶이 서서히 무너져가던 시절. 부엌 찬장은 점점 비어갔고 아버지는 소파에서 잠을 청하셨으며 병원에 자주 가야 했고 밀린 고지서가 쌓여갔다. 결국 사업은 무너졌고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우리 모두는 알고 있었다. 나와 여섯 남매 모두가. 그리고 오늘 아침 내 배와 가슴에서 느껴졌던 그 묵직한 통증은 바로 그 시절의 두려움과 슬픔이 동시에 밀려오던 그 감정과 너무도 닮아 있었다. 사람들은 자주 말한다. 긍정적으로 생각해. 결국엔 다 잘 될 거야. 어쩌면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리 가족에게는 그렇지 않았다. 아버지의 형편은 끝내 나아지지 않았고 건강은 점점 더 나빠졌으며 삶은 더욱 버거워졌다. 아버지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도.
삶이 항상 잘 풀리는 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좀처럼 입에 올리지 않는다. 사람은 병들고 사업은 실패하며 관계는 끝나고 아이들도 고통을 겪고 사람은 변해간다는 것을. 물론 모든 고난에는 교훈이 있다고들 말하지만 아픔은 단순한 교훈으로 사라지지 않으며 그 고통은 우리 안에 흔적으로 남아 살아간다. 그날 아침 나는 중요한 사실 하나가 떠올랐다. 아버지의 인생이 무너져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일은 정말로 두렵고 가슴 아픈 경험이었다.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통화에서 아버지는 오래전부터 깊고 어두운 마음속에 갇혀 있었다고 말씀하셨다. 그건 단순한 두려움이 아닌 슬픔이었다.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다는 사실에서 비롯된 슬픔. 우리는 그 아픔을 치유하려 애쓰거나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외면하려 하지만 그런 경험은 우리를 바꾼다. 우리가 어떻게 살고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아이를 키우는지에 이르기까지. 이제 나는 두려움과 슬픔을 내 일부로 받아들이려 한다. 그 감정들이 존재한다고 해서 내가 부족한 사람이라는 뜻은 아니다. 오히려 그것들은 내게 속삭인다. 내가 얼마나 깊이 살아왔는지를, 그리고 얼마나 깊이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두려움은 여전히 찾아온다. 슬픔도 마찬가지다. 나는 여전히 미래가 두렵고 나 또한 모든 걸 잃게 될까 걱정하며 잃어버린 것들을 그리워하기도 한다. 삶은 때로 무섭고 때로 슬프다. 그렇지만 여전히 아름답다. 아버지는 끝까지 긍정의 마음을 놓지 않으셨다. 몸이 무너져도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으셨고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다. 더 나쁠 수도 있지. 그것이 아버지가 내게 남겨주신 선물이었다. 가장 힘든 순간에도 좋은 것을 바라볼 수 있는 따뜻한 마음. 그 마음이 아버지에게 고통 속에서도 존엄을 지킬 수 있게 해주었다. 마지막 통화에서 나는 조심스레 말했다. 아빠, 인생이 많이 힘들었죠? 정말 죄송해요. 아버지는 잠시 침묵하시더니 이윽고 조용히 말씀하셨다. 그래도 나름 괜찮은 인생이었단다, 칼리.